테오도르는 뭐 좋은 캐릭터니까 딜도 나오잖아. 살려다오.
두 개나 걸렸네.
딱!
빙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불꽃 소리는 들리지 않는구나. 금색으로 하자. 억울하게 와, 나를 도와줘. 가만히 있지 마. 야야야야야! 제발 놔줘. 못 이길지도 몰라. 많이 아플지도 몰라.
저거 잡아!
금색으로 하자. 노란색.
아, 이거 도망가겠지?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1kill이 추가?
금지구역은 안 된다.
잠깐만.
우리는 킬을 먹겠다. 너희는 생나를 먹어라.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킬을 먹겠다. 우리 돈 쓰자. 가볍게 돈.
금색으로 하자.
예. 역시 니키팀이다. 얘들아 빨리 와줘.
잠깐만. 난 몰라. 제발 놔줘.
까비.
대체 이럴 수가. 진짜 시체야. 날 도와줘. 이거 볼까?
되냐? 궁 없냐? 궁 없네. 나이스. <laughs>
땅. 금색으로 하자.
안돼 안돼.
드디어 밥값을 하는.
너희들이 생나 먹었으면 킬 줘. 요거 하자. 드디어 돈 쓸 수 있겠군.
마음이 편안해져.
<laughs>
우와, 진짜 보이잖아.
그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우리 돈 쓰고 요거 두 개 먹어도 되겠는데?
이 색으로 하자. 조심하지. 나를 도와줘. 빵. 이 색으로 하자.
할배 당황하셨어요?
색을 바꿔볼까?
아이고 할배 당황하셨으면 죽어야지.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도망쳐! 따!
색을 바꿔볼까?
아, 쟤네 템 좋아갖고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움직이지 말아줘. 빵.
나 스킬이 없구나!
그림이.
<laughs>
난 그저 그림만 그리면 그냥 조용히 필요한 것만 가져가고 싶어.
비수랑 응징이랑은 약간 튼튼한 맛이 있고, 병력은 이제 좀 딜이 안 부족하다라는 그 든든함이 있고.
가만히 있어줘. 응.
뭐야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어.
뭐지? 뭐야, 3명 옆에는 딴 팀이었어.
넘어지면 움직이지 말아줘. 빵. 대체. 아, 노란색!
참.
색을 바꿔볼까? 파란색! 움직이지 말아줘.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색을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바꿔볼까?
야, 너
진짜. 빵.
뭐야, 사출이네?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빨리 지나가고 싶어.
이거 도망가야 될 것 같은데?
정말 미안해. 빵.
아, 진짜
그림이.
미친 치밤에.
난 그저 그림만 그리면 되는. 아니야.
스킬이 거의 원딜이나 다름이 없긴 하죠. 아무래도.
못들하는 거야? 금지구역 지정돼 있잖아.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좋겠어. 조명해볼까? 이 색이 좋겠어. 조합은 어려운데.
아야이씨! 글로 들어가면 어떻게 넣어?
이번엔 다른 색으로. 조합은 어려운데. 빵.
까비 매그너스는 못 잡았구나.
아, 도망가고 싶어. 내 조합은 어려운데. 물들어라. 이 색이 좋겠어. 마무리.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좋겠어.
이거 레니가 튀었나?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안돼!
지금부터
이 색이 좋겠어. 이 색이 좋겠어.
3, 2, 1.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 정도는 해줘야.
가라.
다른 색으로.
하늘에 눈이 있어.
색 조합은 어려운데. 아니야. 가야지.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상적인 건물도
왜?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그래, 너 잘났다.
나이스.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아니야. 조명해볼까?
학살의 타임이다.
빵. 조금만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거하고 지쳤단 소리 나지 않게. 너 혹시 비판?
좋겠어.
마지막 한 칸만 채취.
너희의 승리야.
아!
공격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이러면은 얘 두 명이야? 너희 두 명이야. 그럼 죽어야겠지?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이걸 이겼군.
뭐해? 계속 밀어붙여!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아니 왜 다 망가져 있냐 맛있게.
우리가 해냈어.
조금 무섭긴 했다 진짜로. 아 다행히 매그가 죽어 있었구나. 진짜 다행이다. 매그 살아있었으면 진짜 모를 뻔했는데 이거.
교체.
까비용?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우리 레니 근데 그 와중에 C4 만들어 온 건가 방금 전에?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방금 C4 덕인 것 같은데.
잠깐만.
뭐야 이거 또 다른 팀이?
이 색으로 하자.
금지구역.
말아줘.
따!
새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
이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들려요.
큰 걸로 해줄까요? 위험만 하려고 했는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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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색으로 하자.
적당 잘 가라.
젠장.
내 그림이.
아, 지긋지긋한 낯짝이 돌아왔.
나를 도와줘.
아 나 브링크 없다. 아 하필이면 살긴 살겠다.
다들
아, 지긋지긋한 낯짝이 돌아왔다.
색으로 하자. 바꿔볼까?
잠깐 기다려줘.
색을 바꿔볼까?
오마에와 모신데이루.
진짜 죽었구나.
빵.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얘 어디 갔어? 뭐 어디 갔어 얘?
여기에도 그릴 만한 게 있을까?
누웠는데 얘?
왠지
아, 도망쳐! 언제 왔어 얘네는?
도와주세요.
어디선가 싸우고 있나 보군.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조심해줘. 도와주세요. 색을 바꿔줘.
드디어 밥값을.
Good.
빵. 그만 공격해줘.
뭐해? 계속 밀어붙여!
그려보고 싶은 게 잔뜩 있어. 오, 나가신다!
금지구역 지정돼 있잖아.
빵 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이 색으로 하자.
왜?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이거 하고 지쳤다는 소리 하지 않겠.
행운을 빌게.
나의 다른 재능을 알게 된 것 같아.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뭐해? 계속 밀어붙여!
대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드디어 밥. 사람 인상은 숨일수록 드디어 밥값.
오졌고요. 좀 멋있었다. 저게 저런 장소가 진짜 밤시야 때 아차하면 다 간다니까? 저런 장소를 적극 이용하면은 정말 맛있다. 맛있게 이겼다. 이번 판은 매칭이 좀 길다. 점수 좀 빨아갖고 이터컷으로 올려주나 나? 근데 그럼 난 또다시 통나무가 되는데. 헉. 6,000명 동접인데? 망하지 않았음. 아니 월요일 오후 4시 6시구나. 월요일 오후 6시에 이터널 리턴을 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어제 저녁에는 한 14,000명인 것 같던데 동접. 이 정도면 꽤 흥겜인 듯?
창고에 사람이 너무 많은데? 내가 빠질까? 우리 팀이 망하면은 좀 우리 팀이랑 팀끼리 겹치면 좀 곤란한데. 내가 딴 데 가야겠다 이거. 내가 딴 데 갈게. 아니, 내가 하남자가 돼버렸군.
얼마나 유명해져야.
<laughs> 어이.
울지 말아줘.
쟤도 친구 불렀는데?
것 같은데. 이 색으로 하자. 부드럽고 날카롭게. 날 도와줘.
하지 말아다오.
바꿔볼까?
딱!
아직 포기하긴 일러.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전사 스킬을 확인해봐.
야, 닭 조심해라, 닭.
제가 세상에 돌아왔을까? 드디어 밥값을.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잘못 부활함. 아, 소방서 갈라 그랬는데.
몇 마디 추천해줄게.
더 지내야지.
없는 거지?
에잉?
안 그래?
잠깐만. 움직이지 말아줘. 색을 바꿔볼까?
아, 집에 같은
응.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더 잡아!
침대.
드디어 밥값을. 드디어 밥값을 하는군.
이거거든.
왜?
야, 누가 밑에서 오는디?
아니, 금지구역 늘어나 안 된다?
어디 볼까?
지금부터가 진짜. 두 번째 기회는 없어.
대체 말아줘. 이 색으로 하자. 이 색으로 하자.
이거 넘어가! 그렇지!
빵.
뭐야 너.
하나 걸렸네.
나이스! 어이! 죽어! 너 못 죽냐?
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걸 안 튀네. 상특인가? 뭐지?
왜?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
이렇게 생겼고.
이 정도는 돼야 상남자 하는구나.
화살이 날아올까봐 무서워.
이쪽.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 <laughs> 농담이에요. 될지도 몰라.
와! 뒤봐!
길을 내거라.
<laughs> 뭐야 방금 전에. 도제한테 나 찢겼는데? 도제.
내 뒤로 오거라. 이번엔 이쪽으로.
난 부활한다.
자, 받아요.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
이 색으로 하자.
농담이에요.
포즈 잡아봐.
이 색으로 하자.
튈걸.
이 순간을 남기자. 재미있지? 잡아봐. 좋은 풍경이야.
그림이.
나이성 이거거든. 뭐야, 얘 언제 죽었냐?
뭐해? 계속 밀어붙여!
이 색으로 하자. 그림 그려볼까?
쟤네 왠지 텔 타러 갈 것 같은데.
교체.
와씨. 빠른 거 보소.
이색으로 하자. 이색으로 하자.
와씨.
다들 방향을 어떻게 맞추는 거지? 영역이에요.
우리 할머니가 했어도 이것보다는 빠를 것 같어.
이색으로
잡았다. 안돼. 되냐? 제발. 안돼. 고양아 버텨봐. 월 들어가자 제발. 안돼. <laughs> 까비.
좀 더 잘했다면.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와 진짜 저 나타본 저거 아까 블링크 쓰고 그냥 나타폰 때리러 갈걸. 에이. 처음에 현우 벽공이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였는데 너무 아까우다. 아 진짜 너무 아쉬운데? 아 이거 아니 내가 저 뭐야 왠지 현우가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가까이 가지 마라 이러고서 궁 썼는데 저거 뭐야 격려받는 거 이름 뭐더라? 이 효과 이름 뭐더라? 강한 결속 쓰고 갑자기 호로록 하면서 다 뛰어나가는 거 보고 좀 어지러웠다 진짜. 야 얼른 뛰어가서 블링크 파노 해가지고 저거 잡아볼걸. 하.